Totally Accurate Battlegrounds. 도덕적으로 완벽한 배틀그라운드래.
근데 사람이 네 명이야.
사람, 아, 야, 갓게임이라니까 이거.
간다, 씨발.
야, 이거 벽탄 허공답보, 허공답보.
응?
허공에다 때려봐봐.
너도 해봐. 어, 너도 해봐. <laughs> 개찐 따라지 때리네.
<laughs>
<laughs> 씨, 이게 팔로 때리는 게 아니라 손목으로 때리네, 씨. 어, 뭐야, 어?
야, 야, 뭐야, 네 명이서 시작해.
어, 야, 여섯 명.
하나 있고 캐슬이 하나 있나봐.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
어. 야, 나, 야, 가다가 봉쇄당했어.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 주문.
예. 배, 에, 오토바이 배달이요.
아, 일로 탁.
가, 빨가, 빨가. 아저씨! 아저씨! 저 부산 가주세요.
아. 어, 야, 총소리.
뭐야, 이 어머 뒤진 총소리는.
어,
쟤네들끼리 싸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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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가자, 말려가자, 말려가자.
말리라, 말리라.
저거 일단.
예.
야, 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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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일단 두 대 맞췄음.
오, 야, 다운, 다운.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다 죽였고.
야, 이겼어?
어, 이겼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그냥 뒤돌아서 다 잡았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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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 파란 덩어리 있다.
이런 게임.
일로 와봐.
야, 죽여. <laughs> 죽어라, 파란. 죽어라, 파란 덩어리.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지금 자기가 손들잖아, 지금.
내가 네 관상을 보니 네 생각엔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금부장!
예이!
<laughs> 죽어 임마! 죽어 임마! 아, 그렇지 않지. 야, 스톤
내가 미라도 같은 차를 왜 뽑음?
뭐야 이거?
미라도는 그거 차도 안.
야, 나 물총 얻었다. <laughs> 일로 와봐라.
야, 보이냐?
야,
씨발, 아파!
야, 야, 왜 딜 왜 이래?
아, 씨발, 꺼져. 자, 이거 먹어.
아! 야, 이 쓰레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씨, 야, 이 쓰레기야.
이 선물. 이거. 뭐야, 저거?
오, 씨, 야, 이 미친놈아. <laughs>
미친놈아! Grenade. 벽 치는 수류탄인가봐. 너 일로 와봐.
어?
<laughs> 벽 치는 수류탄이래.
내 실험 쥐.
어. 실험용 돼지.
오, 뭐야 저거?
어이구. 어? 블랙홀, 블랙홀. 뭐야, 이거?
엄, 엄호, 이거 뭐야?
엄.
야, 뭐야 이거?
어, 어머, 이거 뭐야?
아! 어? 과연 이것도 맛있나 보자.
야! 야, 이 쓰레기야! 야.
잘 있어라. <laughs> 자막에 애널이 있어. 이렇게 봐.
다마게 애널. 다마, 다마게 애널.
너가 봐봐, 너가 봐봐.
에.